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얼음마법사 그리고 재채기님입니다.
아니,
<laughs> 얼음마법사 그리고
이, 음.
이님입니다. 자, <laughs> 오늘은 유물 가자! 본론부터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천년나무. <laughs> 어허, 더 신나게 와 하셔야죠.
와, 와,
와! 그래서 천년나무의 능력을 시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챔피언스! 결국에 유물로 얻게 되네.
썼어요?
이벤, 이벤트로 얻는 게 아니라 유물로 얻게 되네.
일단 사탕 그거 돌려야지.
최신엔 왜 없지? 어딨어? 희귀도 순으로 하면 맨 위에 있을 텐데. 어? 왜 없지? 희귀도 왜 없지?
애 전설은 아닌 것 같네.
응, 전설이야. 전설인데.
에?
에? 아, 챔피언스에서는 사용을 못하는 애인가 보네.
아, 아쉽다.
그러면 랜드 팔에서는? 어, 랜드 팔에서는 되네.
마법사탕 해야죠.
마법사탕 없는데. <coughs> 저 녀석은 마법사탕 없을 텐데. 역시 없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얘 남자일까 여자일까?
여자 아닐까?
그니까. 허! 이렇게 시간을 느리게 만들어 버리기! 이렇게 피해서 먹으면은 이 시간이 더 길어져.
왜 이렇게 날아요?
아, 얘가 능력이 시간을 조종해가지고 체력을 천천히 감소하면서 이렇게 레이저 빔을 발사해.
좋네요.
소리가 살짝 장난감 소리 같은 게 나는데? 점프할 때랑 슬라이드 할 때.
그렇네. 쟤 왜 이렇게 빨라, 저 골렘. <laughs> 저 골렘은 무엇인가요?
어, 일정 시간마다 그냥 앞으로 돌진하면서 바, 구멍을 메꿔주고 바닥을 이상한 크리스탈 바닥 같은 걸로 바꾸고, 그리고 생명력 크리스탈이랑 그냥 점수 크리스탈을 줘요.
오,
용빰!
언더테일의 가스터 블래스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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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 돼!
위, 안 돼.
맞았다.
나도 유튜브 찍을까?
음... 할 수만 있다면? 유튜브, 유튜브 찍는데 용량 좀 많이 들 텐데.
나 있어. 한 번만 찍을 거야.
한 번만 찍으면 구독자 영원히 안 는다.
아니, 전에 찍어봤어.
빠밤!
나 전에 수업 샌즈 그 노래.
레이저빔!
노래 업로드한 적 있어.
레이저빔!
어, 저거 보따리.
빔!
아, 보따리 필요 없지 이제.
음, 필요하긴 해.
그래?
음, 재료 모아야지.
그렇네. 뭔 재료?
그냥 아무거나.
티비로 해야지.
근데 뭔가 얘기할 게 없다. <laughs> 그냥 수다 떠는 거밖에 없.
인정.
음, 음.
그냥 해요.
빡겜하는 중.
틱톡.
빡겜을 하느라 구독자가 줄었다.
What? 당신은 빡쳤다.
빡겜 빡침. 우와.
오에 재미없다.
근데 여기서
멍이야. 여기서 왜? 멍인데 방금 전에.
뻥 그렇게 하시면 안 되죠. 왜? 근데 여기서 이 정도 점수면 괜찮은 건가? 허. 이렇게 레이저빔 발사하는 점, 이 젤리를 살짝 피하면서 먹으면 좋다고 하더라고요.
저한테는 엄청 높은.
그러면 변신 시간이 좀 더 길어진다는데.
저기서 레이저 펫 하나 더 붙이면 좋지 않을까요? 아니야?
레이저 팩 같은 거 없는데.
네, 저
그 대신 천, 천년나무 쿠키랑 무슨 파도? 파도 같은 거 발사하는 펫이랑 같이 쓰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점수가 꽤 나온다는데.
없,
그 무슨 해적맛 쿠키 대탈출 거기서 나오면 나온다고 하던데.
없어요? 아직은?
네. 마법가루 사는데 그냥 다 탕진해버려가지고 없어요. 그거 다시 모아야 그 파도 펫 그걸 얻을 텐데. 아!
레이저 비
레이저 빔! 레이저 빔!
모비즌 라이브 해야지.
레이저 빔! 근데 저 레이저 빔은 뭐가 좋은 거지? 젤리 같은 거 생성되는 것 같긴 한데.
그냥 장애물 부셔주는 건 아닌 것 같고.
장애물 부셔주기도 하는데 어차피 그땐 장애물 무적이니까. 그냥 레이저빔으로 발사해가지고 젤리 얻는 것 같은데요?
근데 점수는 많이 오네요. 그래도.
점수는 그나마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요?
높은가?
일 레벨에다가 펫 싸구려인데 이 정도면.
필사구리 아닌 것 같은데요?
레전드 펫이긴 한데 다른 그냥 에픽 펫하고 조합해서 쓰는 다른 애들이 더 좋긴 해요.
근데 왜 안 써요?
그냥 얘하고는 조합 보너스가 없으니까.
그렇네. 있으면 얻을 거예요?
네?
있으면 얻을 거예요? 나오면?
네. 우와!
뭔가 안 좋아 보인다, 천년나무가. 예. 야, 골렘 클래스. 자, 골렘도 조합 펫이, 조합 쿠키가 없나요?
네.
외톨이네. 아닌가?
좋았어. 응? 혼자서 점수 꽤 잘 나오긴 하는데요?
원래라면 얼마나 나오는데요?
어, 구미호로 해도 이거랑 살짝 비슷한 점수가 나오긴 해요. 얘는 오래 달리면서 조금씩 조금씩 살짝 많이? 그 정도 점수 얻는 그런 애 같은데. 오래 달리면서.
아, 십만 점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못 간다.
어... 십만 점? 일억 점이거든요?
아, 맞다, 맞다.
십만 점이라니, 십만 점은 이미 한 백 배, 천 배, 만 배 그 정도 넘었어요, 지금.
만 배를 뛰어넘었잖아요.
자, 일부러 떨어져서 아, 타, 타, 잭.
저제 짜증 구명 붙일 거 많이 있나요?
구멍 구출권 당연히 많죠. 방금 전에 개수 안 봤어요?
이백사십칠 개. 네. 아, 버리고 봤어요, 봤어요. 어, 저거 그 레전드 펫. 아, 아, 펫이란다. 막 잘하네요.
바람공수맛 쿠키 스킨.
잘하네요, 생각보다. 아, 원래 잘하죠.
영웅이 잠드는 곳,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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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곳.
안 힘들어요?
살짝 팔이 아파요.
그럼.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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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오.
한 마리 놓쳤다.
아까 놓치면 어떻게 돼요?
놓치면 점수 잃죠. 점수 얻으려면 얘를 써야 되는데.
일억 점이다.
일억 점 돌파. 최고 점수 일억 이천만 점.
이천만에 가야 돼. 어, 이천만 갈 수 있을 듯.
전 못 갈 것 같은데. 아닌가? 신기록 세울 수 있나?
저한테 점수가 안 뺏기면 돼.
으아! 그리고 오늘 토요일이라서 무료로 구출할 수 있어요?
아.
오, 됐다. 오. 반보탐!
우와.
반보탐! 탐, 탐, 탐.
저게 뭐예요?
아, 메아리 효과 해야죠. 저게 뭐예요? 여, 여. 이렇게 해요.
저게 뭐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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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영웅이 잠드는 거 맞는데 왜 자꾸만 메아리가 계속 생기죠? 안 돼!
언제 당, 당진지 가자.
뭘 탕진이야.
당진.
탕진의 저주.
우예. 그래도 많이 갔어요.
네, 그렇긴 하죠.